안녕하세요. 여기 부안이에요. 여기 해뜰마루 공원에 너무너무 위치 좋은 곳에 진성 베이커리 카페가 생겼는데요. 우리 김용전 사장님 너무 축하합니다. 위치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화이팅!
석양도 흐느끼는 쓸쓸한 가양 저녁, 나 홀로 외로이 슬픔에 목맨다. 아, 어머님의 자장가 곱게 곱게 자랐건만 여기는 타향하늘 내려온 거리, 그 언제나 내 고향 찾아서 웃으며 가나. 오색등 불꽃들이 네온이 좋다지만 조각달 비춰주는 고향 달만 못하더라. 아, 애타도록 불러도 대답 없는 어머니, 여기는 다양하늘 낯선
2층 공간입니다. 여기는 3층 공간입니다.
네온 피는 고향 그리워 목매어 운다. 사는 게 뭐 별거 있더냐. 여보가 보고 살면 되는 거지. 술 한 잔에 시름을 털고 너털 웃음 한번 웃어보자 세상아. 시계 바늘처럼 돌고 돌다가 가는 길을 잃은 사람아, 미련 따윈 없는 거야, 후회도 없는 거야. 세상살이 뭐 다 그런 거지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종교나 아니면 몸이 아프신 분들은 가볍게 목례만 하셔도 되니까요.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병을 준비해서 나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근데 나는 내가 구체적으로 전화를 좀 많이 하는
돈이 좋아, 여자가 좋아, 술이 좋아, 친구가 좋아,
종교, 당, 정치 이걸 떠나서 통합되는 자리입니다. 또 이 자리는 또 마을은 진성 빵카페 발전을 위해서 우리가 감사하는 기도하는 자리니까요. 제 3대로
가는 길을 잃은 사람아, 미련 따윈 없는 거야, 후회도 없는 거야.
자, 멀리 서울에서 오셨습니다. 김도식 초림위원장님 소개 주세요. 위원장님께서 멀리서 오셔가지고 이렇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또 예쁘게 웃고 있는 돼지 보다가 지금 거기서 집어넣습니다. 번창하시라는 기원을 해보겠습니다. 우리 감사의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미련 따윈 없는 거야, 후회도 없는 거야.
시작.
세상살이 뭐 다 그런 거지.
예, 고맙습니다. 여기 대표로 해서 오늘 와주셔서 감사하다는 대표로 우리 저 김민종 큰아들이 한 말씀 해주세요.
큰아들입니다. 아, 별다른 건 아니고 이렇게 먼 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부모님 진짜 열심히 노력하셔가지고 이렇게 된 거니까 좀 제가 마음이 좀 그런데 일단 너무나 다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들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그러면 이걸로 예, 고맙습니다.
사회자는 저리 나가시고.
예, 서울
웃어도 됩니까? 네, 웃어주세요. 네, 웃어주세요. 네. 뒤에 계신 분 나오시라고. 예. 혹시 사진 한번 같이 찍으려고 그러는데 나와주실래요? 한번 같이 좀 해주세요. 네, 같이 가야 됩니다. 예. 자, 하나, 둘, 셋. 네, 박수 한번 부탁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안으로 들어오실 거예요. 그냥 안으로. 네. 안으로 들어오세요, 안으로. 네. 자, 편안하게 의자에 좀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이쪽으로 오세요.
떠난 님 그리워서 망부석 되어버린 채석강 운명 기폭에 꿈을 싣고 온다던 사람 피고 지고 피고 지고 꽃은 피었건만 파도 소리 갈매기만 슬피 울고 있네요. 방파제 여인의 서름 그 누가 알까 석강아 말 좀 해다오. 방파제 여인의 서름 그 누가 알까. 채석강아 말 좀 해다오.